안녕하세요. 장애인 삶에 도움이 되고자 함께하는 자세보조용구 전문회사 유진헬스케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자세보조용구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제품은 체형복제 몰딩 이너입니다. 세계 최초로 개발된 맞춤 착석 시스템으로 자세 교정과 악화 방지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헬스케어의 이병석 과장님을 모시고 기존의 착석 시스템과 무엇이 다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진씨.
네, 반갑습니다. 먼저 체형복제 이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체형복제 이너란 3점합의 원리를 적용하여 대상자의 체형을 본뜬 맞춤형 착석 장치 시스템을 말합니다. 대상자에 맞는 맞춤형 등 좌판은 두 가지 종류의 폴리우레탄을 사용해서 대상자의 앉은 자세 본을 뜬 후 그 본을 특수하게 고안된 틀에 넣어 소프트 폴리우레탄을 발포시켜 만듭니다.
네, 간략히 설명해 주셨지만 저는 이해하기가 많이 어려운데요. 저 같은 일반인도 이해할 수 있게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체형복제 이너가 나오기 전 대부분의 이너 제품은 보시는 것 같은 육면체 폼을 겹겹이 잘라 한 겹 한 겹을 적당한 모양으로 가공해 덧붙이는 방식으로 착석 장치를 만들었는데, 이 방식은 체형이 많이 변형된 경우 신체 굴곡에 맞게끔 성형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고자 저희 대표님이 연구를 거듭하던 중 2006년에 TLSO라고 부르는 맞춤 몸통 보조기를 만들 때 사용하던 경화 폴리우레탄을 활용하여 각자의 체형에 맞게 등 좌판을 뜨고 이 체형본을 특수 제작된 틀에 넣고 연질 우레탄을 발포하여 등 좌판 쿠션을 만들었습니다. 화면을 보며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두 액체를 섞으면 경화 반응이 일어나며 굳습니다. 이때 두 가지 액체의 배합률과 믹싱 시간을 달리해서 경도와 탄성을 조절할 수 있는 유용함이 있습니다. 이제 실제 제작 과정을 간략히 보여드리겠습니다. A액과 B액 두 액체를 한 통에 모으고 믹서로 혼합하면 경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경화 중인 진득한 액체를 특별히 제작된 이중천에 넣고 롤러로 적당한 두께로 밀어주면 경화 진행 중인 두툼한 직물판을 얻습니다.
이 직물판을 대상자에게 입히고 취형대에 앉힌 후 20-30분 걸려 압점을 잡아주며 본을 뜬 다음 그 본을 제작 공장에 입고시킨 후 이 취형본을 특수 제작된 발포틀에 맞춰 고정시키고 연질 폼의 착석 장치가 될 주제와 경화제를 믹싱 후 그 혼합액을 발포틀 안의 취형본 위에 부어주고 뚜껑을 막으면 하루가 지나서 등좌판 1차본이 완성됩니다. 이것이 기존의 방식과 구분되는 유진 헬스케어만의 독자적 기술입니다.
그러면 몸에 잘 맞는 것이 체형 복제 이너의 장점인데요. 제가 듣기로는 CNC 방식의 이너도 몸에 잘 맞는다고 하던데요.
아, 컴퓨터로 수치 제어해서 깎는 방식의 CNC 이너를 말씀하시는군요. 물론 그 방식도 기존 방식에 비해 몸에 잘 맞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CNC 이너는 여러 단점이 있습니다. 첫째가 출장 취형이 어렵기 때문에 대상자가 기계 장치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야 되며, 둘째로 취형 시 대상자가 바른 자세로 장시간 앉아 있어야 하는데 변형이 심한 경우에는 이것이 무척 힘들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문제점은 어렵게 취형을 했다 해도 서두에서 말씀드린 3점압 원리 적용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네, 3점압 원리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그건 무슨 말인가요?
Three Point Pressure Principle 이라는 영어를 우리말로 번역한 3점압의 원리란 인체의 기형이 된 부분을 바로 펴게 하기 위해서는 돌출된 부분에 압력을 주고 그 반대 방향의 두 점에서도 동시에 압력을 주어야 한다는 보조기의 기본 이론입니다. 체형복제 이너의 본을 뜰 때 이 이론에 입각하여 3점의 압력을 가해 어느 정도 교정된 상태의 1차 본을 뜨므로 최종 본에서도 3점의 압력이 작용하므로 악화 방지와 교정의 기능을 합니다.
네, 과장님의 설명을 듣고 보니 체형 복제 이너가 보조기의 3점압 이론대로 효과가 아주 뛰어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효과는 이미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임상시험을 거쳐 입증이 되었고요. 미국, 중국, 일본, 대만을 비롯한 전 세계 27개국에 특허가 등록되어 기술 수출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야 좀 이해가 되네요. 과장님 오늘 설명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유익한 정보에 대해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거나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유진 헬스케어를 검색하고 들어오시거나 전화 02-2236-6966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장애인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정직한 파트너가 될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